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조깅 갈 겁니다. 거울샷 찍고 싶었는데. 오, 사, 삼, 이, 일. 온다. 과제를 하면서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어, 너무. 엄마 자. 엄마 먹어.
반밖에 안 주나?
엄마! 지금 달밤이야.
빵 다 먹을까?
어? 음. 음. 막 바삭바삭하지?
응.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그래. 음.
야, 엄마 건데 이게 뺏어 먹으면 안 돼.
복실아. 아, 드라이 아이스잖아. <laughs> 보여드리면 집이 <laughs> 삼백이십삼 칼로리. 오! 세일에서 한번 사봤어요. 뭐 잘 챙겨 먹는다 하셨잖아요. 이제 너무 귀찮아서 이렇게 완제품을 샀어요.
비 온다.
짜잔, 프로틴 케이크. 이거 홍차 얼그레이 맛은 맛없었고 당근 맛이 맛있었어요. 아, 이거는 크림치즈 타르트.
비를 많이 오지 말는데. 아, 좀 따가라. 다야.
치아바타. 이렇게 치아바타가 담백한 빵. 이 정도는. 아, 이게 실제 사이즈구나. 이 사진 크기만큼이니까. Yes, 마켓컬리.
어, 언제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게끔 정확하게 찍어주는 것도 내가 보기에 또 우리는 이제 절대 태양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거야.
저칼로리 바비큐 소스예요. 저칼로리.
그죠?
그리고 이게 저칼로리 토마토 케첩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그런 거지. 마을 주민들도 그런 거야.
일단 그래서 사실 성분표 안 보고 샀는데 설탕이 있네?
근데 우리 같이 동부에 있는 사람은 동부에 갔는데 내가 마을버스를 타고 어디를 가고 싶은데 지역에 대한 명소를 적어놓고 그 밑에다 큐알코드가 있단 말이야.
이거는 이것도 빵.
그러면 내가 휴대폰을 갖다가 내 이렇게 딱 찍는 거지.
제로 브라우니. 되게 손바닥만 하다. 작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왜 어떤 바꾸고 하고 그런 것들도 내가 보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야.
짠, 짠, 와, 대박 커. 이제 이건 파스타에 먹으려고.
그죠?
응.
오십오 그램에 이백삼십 칼로리. 음, 음, 음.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하던 때가 떠오르는 맛이군. 음, 마스카포네 맛이랑 당 알코올 맛이랑. 음.
지금 전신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너무 부끄러운데? 여기서 영상 끝.
팔꿈치 바닥에, 더 가능하시면 이마 바닥에 닿게 해주시고요. 하지를 충분히.
운동 이렇게 끝마쳤고요. 후들거릴 정도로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살짝 빠졌는데 여기만 살짝 빠진 것 같은 느낌이. 코어 운동, 일단 균형 잡기 위해서 코어 운동을 주로 해주고 있고, 그리고 전신 웨이트나 전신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 편이에요. 아니면 밖에 나가서 달리거나 사람이 후들후들 거릴 정도로만 해주는 편입니다. 아니면 제가 이 영상을 완주해야 돼 라고 느끼는 순간 저는 부담이 돼서 과하게 해서 팔을 못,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올린 적도 있고 다리를 핀 상태로만 있었어야 되는 적이 있어가지고 절대 무리해서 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리고 십 킬로그램가 감량이 된다거나 앞자리 수가 바뀌면 치팅데이를 할 겁니다. 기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